요 한라산 쪽 비행 미션은 등반객들이 등산을 하다가 심정지 같은 사고가 왔을 때 긴급하게 응급물자를 드론으로 가서 배송시키고 돌아오는 미션입니다. 이제 한라산 고도 한 천육백오십 미터까지 이제 비-, 드론이 이제 비행하는 것을 실증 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법적으로는 백오십 미터에서만 이하에서만 비행이 가능하고요. 오월 달에 이 국토부 샌드박스 드론 규제 샌드박스 사업이 시작되면서부터 이제 특별비행 승인 신청을 했고요.
사실 헬기를 한번 날리려고 하면은 사십 분 정도가 소요돼요. 한번 이륙을 하려면요. 조난자가 발생하거나 응급상황이 있을 때는 헬기가 사실 골든타임을 놓치는 거죠. 그 수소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최대 속도로 하게 되면은 이제 저런 소방서에서 한라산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되는데 한 십 분 미만으로 이렇게 빨리 가서 그런 골든타임을 지킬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의 생명을요.
어떤 사고나 아니면 심정지 같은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했을 때 옆에 계신 분이 이제 일일구에 신고를 해주실 거예요. 일일구에서 상황실에서 신고를 접수받게 되면은 소방대원들이 출동함과 동시에 긴급 상황에서 현장 대응을 할 수 있는 어떤 에이이디라든지 아니면은 응급 구호품 같은 것들을 드론으로 지금 배송을 하는 시나리오인데요.
디엠아이 지씨에스에다가 위도 경도만 좌표를 입력하면은 드론이 그쪽으로 날아가서 이제 상황의 사람의 상황을 확인하고 버튼을 그쪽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에이이디를 낙하시켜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거죠. 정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고도를 올리고 하는데도 시간이 그렇게 많이 소비가 되진 않아요. 한라산의 이런 지형을 전부 다 등고선으로 확인해서 오프셋을 백 미터의 간격을 두고 이격을 두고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짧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